안녕하세요, 백 대표입니다.
대표님, 여긴 어디인가요?
자, 이곳은 꿀빵으로 아주 유명한 동네고요. 저희 어머니의 고향입니다. 자, 이곳은 바로 통영인데요. 자, 봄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이 시기에는 통영에 와서 꼭 먹어야 될 해산물도 있고요, 요리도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녀석이 어떤 녀석인지 저와 같이 가면서 확인해 보시죠. 출발합니다.
Watch me as I go, now I'm taking flight. Find me in the city, never sleep at night. All around the town, see my name in lights. I was born, I was born, I was born to perform. All across the world, hear them call my name. They're rushing to the front whenever I'm on stage. I used to be a player, now I run the game. I was born, I was born, I was born to perform.
자, 이곳이 통영 활어시장이에요. 일반인 분들이 가장 많이 왕래를 하면서 활어를 사는 곳입니다. 통영에는 세 라인이 있어요. 활어 중앙시장, 활어 특화거리, 여기 활어 어시장까지 세 군데가 있는데 이쪽이 제일 활발해요. 그래서 이쪽을 먼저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따라오세요. 자, 요쪽에 보시면 통영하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게 뭐예요? 굴이죠. 알이 엄청 크고 맛이 달달한 낙지도 보이고 광어, 자연산 광어도 보이고 능성어가 있는데 이건 양식이겠지?
대표님, 통영하면 굴 아닌가요?
예. 통영하면 양식굴이 제일 유명하죠. 그리고 통영은 굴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활어들도 가장 유통이 많이 돼요. 이곳이 그 해수온이 양식하기에 딱 적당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종들의 양식들을 많이 해요.
통영에서 유명한 물고기도 있나요?
활어가 제일 많이 유통되는데 통영 요쪽은 뭐 솔직히 삼치? <laughs> 자, 통영하면은 완도랑도 아주 가깝죠. 그래서 전복도, 양식 전복들도 이렇게 어우 살아서 꿈틀거리는 거 봐봐. 이렇게 신선한 전복도 맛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전복이 완도가 가장 비싼 거? 서울까지 올라가는데 며칠이 걸린대요. 그러면서 폐사도 많이 되고 서울에서 사는 게 또 저렴해요. 근데 맛은 확실히 산지에서 사는 게 꾸덕꾸덕한 맛이 다 다릅니다. 자, 요쪽 보시면은 아주 고급 어종이죠. 돌돔도 보입니다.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물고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조그만 녀석, 어머니 이거는 자연산일까요, 돌돔? 양식. 어머니 이거는 어떻게 판매하세요, 돌돔?
키로당 4만 원? 가격 나쁘지 않다.
대표님 오늘 그럼 굴 드시나요?
굴이요? 피디님이 먹고 싶으면 먹어야죠. <laughs> 야, 문어 탈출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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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요 녀석은 조금 꼬들꼬들한데 그 동해 대문어는 좀 부드러운 맛으로 먹는 그런 녀석입니다.
이건 잡어들인가요?
예, 내가 백 대표가 가장 좋아하는 그 지역에서 나는 잡어들. 자, 한번 볼까요? 자, 요 녀석은 자리돔이에요. 자리돔. 한 자리에서만 산다 그래서 자리돔이에요. 자, 이쪽 보시면은 요 녀석은 도토렘이에요. 여기 문양이 V자로 있는 게 특징입니다. 요거는 맛이 달고 뭐 기름지고 그런 건 없고 식감이 아주 탱글탱글 거려요. 여기서 요거를 조금 구매해 볼까요? 엄니, 우리 이거 종류별로 이렇게 조금씩 담아서 썰어 주세요. 이렇게 3만 원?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좋다.
좋다. 피디님 감생이 하나 드실래요? 감생이?
감생이가 뭐예요?
감성돔.
감성돔.
피디님 먹어야 되니까 감생이 떠주세요.
아, 이거를 이거 가지고 올리신 거예요.
예.
원래 감성돔이 봄에도 나오나요?
봄에도 오는데 오기도 옵니다. 한 4월, 4월 달까지 계속
원래 맛은 산란기 직전이 제일 맛있어요. 겨울부터 맛이 들어가지고 원래 초봄, 늦겨울 그때가 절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님 이게 뭐예요?
이거 모르세요? 이건 너무나 잘 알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해산물 중 하나죠. 아귀잖아요, 아귀.
대표님, 그럼 타짜에 나오는 아귀가 그 아귀인가요?
그럴까요? <laughs> 그 아귀가 그 아귀겠죠? 물면 안 논다? 얘네들이 원래 입이 크잖아요. 그리고 이빨이 안쪽으로 말려 있어서 물면 안 나요. 그래서 타짜에 나온 아귀가 그 아귀인 것 같네요.
대표님 그럼 짝귀도 물고기인가요?
짝귀는 귀가 하나 없어서 짝귀고. 자, 이것은 통영 중앙 전통시장이에요. 이곳도 활어를 많이 판매하고 있는 곳인데 이곳은 막 여러 가지 팔아요. 젓갈, 야채, 뭐 분식까지 시작해서 활어까지 많은 것을 판매해요. 이것도 살짝 돌아볼게요. 자, 이쪽 한번 볼게요. 아우, 광어, 자연산 광어 엄청 큰 거 있네요. 한 4kg, 5kg 나오겠네요. 자, 와, 요쪽에 보시면 여러분들 정말 보기 힘든 게 잔뜩 있네요. 자, 요 녀석은 여기서는 뭐라고 부르나요?
도다리. 이게 진짜 도다리예요, 여러분들.
저 도다리 처음 봤어요.
이게 진짜 도다리고 지방 방언식으로는 담배쟁이라고도 많이 불러요. 뭐 껍질에서 담배 냄새가 난다 그래서 담배쟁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통영하면 또 봄철에 유명한 게 도다리 쑥국이에요. 쑥이 파릇파릇 올라오는 시기에 맞춰서 도다리들이 알이 배면 그 같이 쑥국을 끓여 먹는 그런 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도 여기서는 도다리 쑥국을 끓이는 게 이 담배쟁이 진짜 도다리가 아니라 무치가자미로 많이 끓여요. 그러면 이거 사가지고 우리 무치가자미 쑥국 말고 진짜 도다리 쑥국 한번 끓여보시죠. 횟감들을 잔뜩 샀어요. 우리 PD님이 드시고 싶다 그래가지고 감성돔도 한 마리 사고 잡어들도 여러 가지 샀죠.
와.
근데 썰어놓으니까 저도 구분이 잘 안 가네요. <laughs> 자, 대표적인 감성돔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자연산 감성돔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겨울부터 맛이 들어가지고 이른 봄까지가 제일 맛있는 녀석입니다. 아, 와. 아, 감성돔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대표님, 감성돔이랑 돌돔이랑 차이가 있나요?
감성돔의 뱃살은 기름지긴 하지만 그 묵직한 기름진 맛은 없거든요. 돌돔의 기름진 맛이 훨씬 더 고급스럽다는 거를 사람의 본능적으로 알게 될 거예요. 드셔보세요, 꼭. 자, 요번에는 담배쟁이 진짜 오리지널 정식 명칭 도다리입니다. 요것도 간장 살짝 찍어서 아닥아닥합니다. 새꼬시기 때문에 뼈의 고소한 맛도 있고 살의 탱글함이, 이 시기에는 바다에서 나는 녀석들은 다 맛있어요. 자, 요번에는 또 자리돔 한번 먹어볼까요? 자리돔.
자리돔도 원래는 새꼬시로 먹어야 되는데 사장님이 포를 뜨셔버렸네. 그 조그만 거를. 잡어들은 솔직히 식감 하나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탱글탱글거리는 식감을 좋아하잖아요. 식감 하나만큼은 1등인 것 같아요.
손질의 차이도 있을까요? 손질을 잘하면 또 더 맛있거나 손질을 못하면 더 맛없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 수산시장 지역 이런 투박한 좌판식 수산시장들은 투박하죠. 이런 투박함을 즐기기 위해서 오는 거죠.
그럼 대표님은 오늘같이 생선 드시는 로컬식이나 혹은 오마카세 둘 중에 고르신다면?
저는 솔직히 이런 걸 더 좋아해요. 길바닥에서도 그냥 먹고 벤치에 앉아서도 이렇게 먹고 소주 한 잔 딱 깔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더 좋아해요. 사장님, 여기 소주 한 병 주세요. 온다. 도다리 쑥국이 나왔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도다리 쑥국이 나왔습니다. 비주얼 죽이죠. 지금부터 이곳이 도다리 쑥국이 아주 많이 팔립니다. 요 뽀얀 도다리의 살도 먹어볼게요. 아주 부들부들해요. 우리가 도다리를 회를 먹으면 아주 탱글탱글 거리잖아요. 그거와 반대로 이제 익으니까 아주 부드럽게 변해요. 그래서 아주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아우, 쑥이 다 했다. <laughs> 이건 쑥이 다 했다. 자, 여기 왔으니까 또 쑥국까지 있는데 한 잔 안 할 수 없겠죠. 또 통영 대선은 근데 부산 소주 아닌가요? <laughs> 대선 부산 소주로 알고 있는데 여기 분들도 대선을 많이 먹는다니까 한 잔 먹어보자. 아유. 자, 여러분들 요 시기에부터는 이제 도다리 쑥국과 이곳은 또 멸치회, 멸치쌈밥 뭐 요런 게 또 유명해요. 오늘은 저희가 멸치쌈밥은 안 먹지만 통영의 이른 봄, 늦봄까지 멸치쌈밥하고 도다리 쑥국 꼭 한 번씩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대표님, 다 드신 것 같은데 이제 어디로 가나요?
2차로 가야죠. 2차로 갑시다. 아우야.